네, 이번 시간에는 수학적 귀납법 정의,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에선 배우지 않고 학교나 그러면 아니면 일반적인 다른 교재에서 봤을 만한 점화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시간에 해야 될 것도 마찬가지죠. 교과 과정상 현재 교과 과정상 빠진 내용이 되겠어요. 자, 하지만 혹시나 해서 여러분들이 꼭 필요하실 내용인 것 같아서 자, 요것도 풀이 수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자꾸 이게 영상을 찍을 때 목도리를 하고 나와서 별명이 좀 붙을 것 같은데, 걱정이 되네요. 그냥 보시기 바래요. 네. 네. 여러분들이 뭐 솔직히 저의 패션을 보고서 이 인강을 들을 생각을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laughs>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형태의 이제 점화식이 되겠는데요. 자, 요게, 요 모양의 형태를 보시고, 좀 감이 잘 안 오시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프린터로 올려놨는데, 딱 두 문제 정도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푸는 방법도 해설도 되어 있긴 하지만, 제가 바로 문제를 통해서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거기 1번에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A1이 2고, 자, 그 다음 A n 플러스 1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배의 AN 빼기 1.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고서 AN을 찾으라는 게 문제입니다. 일반항을 찾으라는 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점화식 형태 보시면, 즉 AN 플러스 1은 이라고 정리를 했을 때 AN의 어떤 실수배가 돼 있고, 그 다음 여기 상수항이 있는 꼴이죠. 그죠? 근데 여기 계수가 1이 아니어야 돼. 여기 계수가 1이 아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여기 상수항은 뭐가 아니어야 된다? 0이 아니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계수가 1이면, 여기 계수가 1이면, 한번 써드릴까요? AN 플러스 1은 AN 마이너스 1이었다면, 자, 이거는, 자, 이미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건 등차 수열입니다. 이건 등차 수열. 요거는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기본적인 수열이죠. 등차 수열. 자, 그리고 만약에 여기 상수항이 0이면 AN 플러스 1은 2배의 AN. 자, 이런 모양이면, 그죠? 이런 모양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등비 수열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처럼 나온 등비 등차가 아닌 꼴인 거죠. 그러니까 등비 등차가 아닌 꼴이기 때문에, 자, 이 점화식을 푸는 방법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기본적인 점화식을 통해서는 일반항을 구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어떻게 이제 이 점화식의 일반항을 찾아갈 거냐면, 자, 근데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난 시간에 계차 수열을 설명드렸잖아요. 어차피 이 계차 수열이라는 것도 현재 교과 과정에 나오지는 않는 거지만, 계차 수열을 배우면 여기 있는 점화식도 계차 수열로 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재 고등학교 과정에 이제 계차 수열이 교과서에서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점화식이 나올 수는 없는 거죠. 그죠? 하지만 내신 대비 때문에 이제 설명은 드리지만 계차 수열로도 풀 수는 있습니다. 계차 수열로도. 자, 계차 수열로 푸는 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몇 번째 항까지 찾는다? 그쵸? 네 번째까지만 찾아주시면, 그죠? 항 네 번째까지만 나열을 하시면 우리가 계차수의 일반항 찾는 걸로 이 점화식도 일반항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방법 말고, 자, 원래 정석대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 점화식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뭐하고 뭐를 알고 계셔야 되냐면, 일단 치환하는 형태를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점화식을 풀기 위해서는 치환을 해야 됩니다. 치환. 그리고 치환과 그 다음 뭐로서 해석을 하시는 거냐면, 등비수열로서 해석을 하는 점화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치환과 등비를 이용해서 이 점화식의 일반항을 찾을 거야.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점화식 있죠? 그죠? 자, 여기 제가 식을 한번 다시 한번 쓸게요. an 플러스 1은 자, p배의 an 플러스 q꼴이라는 점화식인데요. 자, 우리가 이제 지금 이제 치환이 1차적인 목적이에요. 치환을 하기 위해서는 저 식의 형태를 이런 모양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빼기 알파 an 플러스 1 빼기 알파는, 자, 그 다음 an의 계수 보이죠? 그죠? An의 계수 p, p배 an 빼기 알파. 아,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같은 상수를 빼지게끔 형태로 이렇게 뭐 해야 된다? 변형을 좀 해야 됩니다. 형태를.
자, 그러면 이런 모양으로 이제 변형을 한 다음에 어떤 식으로 이제 치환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모양 나와 있는 거 있죠? 그죠? 자, 쟤를 좀 바꿀게요. an 플러스 1은 2배 an 마이너스 1인데, 자, 얘를, 자, 형태를 좀, 자, 요런 모양으로 바꾸겠습니다. 근데 여기 알파라는 값이 지금 이 식을 보고서 이 알파라는 값을 당장은 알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일단은 써요. An 플러스 1 빼기 알파. 자, 그 다음 여기 an의 계수가 2죠. 그죠? 그럼 2, 그 다음 an 빼기 알파. 자, 그러니까 요 식을 요런 모양으로 뭐 한다? 변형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식하고 여기 있는 식은 서로 어떤 식이다? 그쵸? 같은 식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같은 식이 되니까, 자, 요 알파 값을 찾기 위해서, 요 알파 값을 뭐 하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 얘를 다시 저런 모양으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러면 다시 요거를 한번 살짝 정리를 할게요. an 플러스 1은 2배 an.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알파가 되고요. 자, 이거 넘어오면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거 계산한 게 뭐가 되냐면 얘가 마이너스 알파잖아. 그럼 여기 있는 마이너스 알파랑 여기 있는 마이너스 1이랑 서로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되겠죠? 아, 그럼 따라서 알파는 얼마다? 아, 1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알파가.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자, 그러면 이 알파 값을 찾았으니까 이 알파를 다시 이제 여기에다 이제 대입을 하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an 플러스 1 마이너스 1은 자, 2배의 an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형태가 이제 변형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변형을 하고 나면, 자, 이젠 치환이죠. 이젠 치환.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치환을 하시냐면, 자, 여기 an 빼기 1 있죠, 여기? 여기. 쟤를 bn으로 치환을 합니다. An 빼기 1이라는 요 형태를 bn으로 치환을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좌변 있죠? A n 플러스 1 빼기 1이라는 것은 여기가 n이고 여기는 n 플러스 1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를 bn으로 치환하면 여기는 자동 bn 플러스 1, 1번째로 치환이 됩니다. 요거 잘 보이나요? 다시 쓸까? Bn 플러스 1로 자동 치환이 돼요. 자, 그러면 저기 위에 써있는 점화식이 이제 이렇게 바뀌는 거죠. Bn 플러스 1은 2배의 뭐? Bn으로 자, 이렇게 모양이 바뀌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치환을 하고 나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얘가 무슨 수열이죠? 등비 수열이죠. n번째에서 2를 곱해서 n 플러스 1번째가 됐으니까, 따라서 우리 bn은 이제 바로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b1 곱하기 공비가 얼마다? 그쵸? 2죠. 그럼 2에 뭐? N-1제곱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bn이 아니었잖아. 그죠? bn이 아니고 누굴 찾는 거냐면 an을 찾는 게 우리의 목적이었죠. an을 찾는 게. 자, 그래서 자, 여기 있는 bn을 이제 우리가 an 플러스 1로 치환했던 거니까 다시 환원을 시켜줍니다. 자, 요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 있는 b1은 여기 있는 bn으로 치환했던 여기에다가 얼마를 집어넣는다? 그쵸? 1을 집어넣습니다. 1을. b1을. 자, 1을 집어넣어요. 자, 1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돼요. a1 빼기 1이 되겠죠. 그죠? 자, 곱하기 2에 n-1. 자, 이제 다 끝났어요. 자, 이렇게 이제 하고 나면, 자, a1이, 요 a1이 얼마로 주어졌죠? 그쵸? 2로 주어졌죠. 2로. 아, 그럼 a1이 2니까 여기는 1이 되겠죠? 자, 그럼 따라서, 자, an은, 그죠? An은, 자, 요거 빼기 1은 어차피 넘길 거니까, 2에 n-1승 플러스 뭐가 된다? 1이 된다. 자, 요렇게 일반항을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그죠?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좀 치환하는 형태가 좀 약간 번거로우니까, 자, 요 과정을 쓰지 않고, 바로 가는 것도 한 번 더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형태를 이렇게 점화식을 변형을 했잖아요. 자, 요거 다 잡히고 있죠, 그죠? 예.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원래는 치환을 해야 되는데 치환하는 과정이 좀 약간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자, 얘를 n번째 항으로 봅니다. 얘를 n번째 항으로 봅니다. n번째 항. N번째 항으로 보고 얘를 뭘로 보냐면 n 플러스 1번째 항으로 봅니다. 여기를 n 플러스 1번째 항으로 봐요. 자, 그러면 n번째 항에서 n 플러스 1번째 항으로 넘어갈 때 얼마를 곱한다? 그쵸, 2를 곱한다. 아, 그러면 우리가 굳이 치환을 하지 않아도 요 정도 점화식을 보고서 등비 수열이라는 건 좀 약간 우리가 눈치챌 수 있죠. 자, 근데 이제 이런 수열이 어떤 수열이냐면 AN에다가 AN에서 얼마를 뺐다? 그쵸, 2를 뺀 형태야. 그러니까 살짝 이제 이해를 또 덮기 위해서 좀 한다면 A1에서 2를 뺐고, 그 다음 A2에서도 얼마를 뺐고, 그쵸, 2를 뺐고, A3에서도 얼마를 뺐다? 그쵸, 2를 뺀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A n번째에서도 얼마를 뺐다? 그치, 1을 뺐다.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갈 때 곱하기 얼마씩 커지는? 그쵸, 2씩 커지는, 아, 무슨 수열이 되더라? 아, 등비 수열이 되더라. 요렇게. 자, 그러면 우리는 n번째 항이 일반항이지 않습니까? 그죠? N번째 항이 일반항이니까 요 n번째 항을 그대로 그냥 갖다 쓰는 거죠. 이렇게. 따라서 n번째 항은, 그러니까 an 빼기 1이라는 항은, 자, 초항이 누구고? 그쵸? 여기 a1 빼기 1인 거죠. a1 빼기 1이고, 자, 공비가 얼마인? 그치, 2인 무슨 수열을 이루더라? 등비 수열을 이루더라. 자, 그러면 치환하는 과정을 그냥 거치지 않고 이렇게 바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자, 요 점화식의 형태를 보시고 바로 요렇게 써주셔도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더 이제 빠르게, 그죠? A1 대입해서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부터는 할 수 있죠. 요거 넘기고 요거 대입하고 이렇게. 자, 여기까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셨나요? 네. 자, 그래 한 문제 갖고는 좀 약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힘드실 것 같아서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자, 2번 문제로. 자, 2번 문제는 초항이 2고요. 그죠? 그 다음 이제 이렇습니다. an 플러스 1은 3분의 2의 an에 플러스 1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1차적인 게 뭐냐면 첫 번째가 얘를 치환하는 형태로 바꾸셔야 돼. 그죠? 치환하는 형태로 바꿔야 되니까 이런 모양으로 그냥 외우세요. 머릿속에. 아, an 플러스 1 빼기 뭐고? 알파고. 자, 그 다음 an의 계수로 묶여요. 3분의 2에 an 마이너스 알파. 이런 모양으로 일단 치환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모양을 바꿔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고서 누구를 찾으셔야 되냐면 요 알파라는 값을 일단 찾으셔야 돼요. 알파라는 값. 자, 그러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얘를 다시 요런 모양으로 만들었을 때 여기 상수항이 같아지는 알파 값을 찾으시면 되니까, 자, 바로 전개할게요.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분의 2 알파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요거 넘어오면 플러스 알파가 되고요. 그죠? 자, 그러면 요 넘어온 요 알파 값들이 계산된 게 1이 돼야 되니까 3분의 1 알파가 1이 되고요. 따라서 알파는 얼마? 3이라는 사실을 좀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점화식의 형태를 이제 다시 써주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렇게 알파가 3이니까. 자, 그 다음 3분의 2에 an 마이너스 뭐가 된다? 3이 된다. 자, 여기서 이제 끝난 겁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치환을 하지만 치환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n번째 항.
요게 n 플러스 1번째 항. 자, 그럼 얼마씩 곱해서? 그쵸? 3분의 2씩 곱해서 가니까 무슨 수열이다? 등비수열이다. 근데 누가 등비를 이루냐면 AN에서, 그죠? AN에서 얼마를 뺀? 그쵸? 3을 뺀 형태. 요게 공비가 얼마인? 3분의 2인 등비수열을 이룰 것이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 초항은 여기 있는 요 일반항의 형태랑 모양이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 초항은 A1 빼기 3이라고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써주시면 자, 일반항이 바로 계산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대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계산을 하면 AN은 자, 여기 있는 A1이 2였죠, 그죠? 자, 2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3분의 2에 n-1제곱에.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상수항 넘어오니까 플러스 얼마? 3. 자, 이렇게 자, 일반항을 찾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죠, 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이제 교과 과정에 좀 나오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꼭 내신 대비할 때 좀 필요할 것 같은 점화식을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자, 점화식은 이제 여기까지만 좀 설명을 드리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상용로그, 그죠? 상용로그 보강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